짙은 안개가 서서히 걷히자 전방에서 수많은 왜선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해협은 순식간에 전장으로 변모했다. 조선 수군의 병사들은 긴장했지만 이순신의 눈빛은 더욱 날카로워졌다. 전 함대는 내 명령에 따라 움직인다. 돌격 준비!
두려워 마라. 이 바다는 내가 지킨다.
어린 백성, 장군님, 정말 이길 수 있나요?
이순신의 지휘 아래 거북선이 선두에 서서 왜군 진영을 향해 맹렬히 돌진했다. 철갑선인 거북선은 왜군의 화살과 조총을 퉁겨내며 강력한 화포로 적선을 유린했다.
저것은 대체 무엇인가? 전선을 후퇴시켜라. 저 거북이 같은 배는 너무 강력하다.
왜적이 거북선의 위력 앞에 무너지는구나.
저희에게 정말 이런 배가 있었단 말입니까?
거북선의 활약으로 왜군 전열이 흐트러지자 판옥선들이 왜군선에 근접하여 백병전이 벌어졌다. 조선수군 병사들은 필사적으로 싸웠다. 한 조선수군 병사는 부상을 입었지만 동료를 지키기 위해 검을 놓지 않았다. 조선수군 병사는 물러설 수 없다! 우리 땅을 지켜야 한다!
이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반드시 이겨야 한다. 그러나 얼마나 더 잃어야 할까?
저들이 싸우는 동안 나는 살아서 반드시 그 약속을 지켜야 한다.
치열한 접전 끝에 이순신은 왜군의 퇴로를 차단하는 결정적인 전술을 펼쳤다. 거북선과 판옥선들이 협공하며 왜선을 포위했고 왜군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패색이 짙어진 왜군 함대는 도주하기 시작했다.
적은 도망친다. 끝까지 추격하여 이 바다에서 몰아내라.
첫 출정에서 대승을 거둔 조선 수군 함대는 개선했다. 이순신 장군은 승리의 환호 속에서도 희생된 병사들을 추모하고 백성들의 안위를 먼저 생각했다. 그는 단순한 군인이 아니라 백성과 군인을 사랑하는 진정한 성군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었다. 전설의 시작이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